릴스라는 이름은 Let Your Light Shine이라는 영어의 약자이고요. 당신의 빛을 비추세요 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말이 좀 어렵기는 하지만 모든 분들이 삶의 질을 높이고 이제 각자가 갖고 있는 에너지, 빛을 조금 바라면서 좀 즐거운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뜻에서 제가 바라는, 지향하는 이제 릴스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필라테스랑 번지 physio 전문 센터이긴 하지만 그 안에 기구 필라테스, 번지 physio, recovery 회복하는 프로그램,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키즈 성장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구 필라테스는 일단 일반적으로 모든 분들이 알고 계시는 체형 교정의 목적, 그리고 통증에 맞는 재활 프로그램으로 진행되고 있고, 번지 physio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저희 탄성 코드를 이용해서 번지 점프를 하듯이 하는 운동으로 음악과 함께 재미있게 즐겁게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프로그램이고요. 그리고 리커버리, 회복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은 일반적으로 다른 곳에서 진행하지 않고 있는 recovering을 도구를 이용한 수업과 마틸다 braid라고 하는 우리 만성 통증을 감소시킬 수 있는 회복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키즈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번지 physio와 키즈 필라테스로 수업이 진행되고 있고요. 번지 physio는 탄성 코드로 아이들이 즐겁게 뛰어놀 수 있는 유산소성 운동을 가지고 있고, 필라테스는 이제 유연성, 성장할 때 필요한 운동들로 스트레칭을 같이 하면서 아이들에게 꼭 필요한 키 성장, 바른 자세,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프로그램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조금 더 현대인들에게 필요한 수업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재활의 목적을 조금 더 강하게 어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현대인들이 갖고 있는 만성 통증에 의해서 이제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이유와 그리고 체력 증진, 통증을 어떻게 해소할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일단 프로그램 자체도 조금 더 특성화시켜서 이제 빠르게 효과를 볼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개인 컨디션으로 수업을 이제 맞춤으로 들어갔을 때는 통증이 빠르게 감소를 하고 불편감이나 아니면은 어떤 목적에 의해서 빠른 피드백을 받으면서 수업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제 만족도도 조금 더 높은 것 같습니다. 운동하는 공간이 조금 더 즐거운 공간이 됐으면 좋겠고, 오시는 분들이 즐겁게 운동할 수 있게끔 저희가 끌어줄 수 있는 공간으로 해서 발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릴스 필라테스에 오셔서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